예, 안녕하세요. 팔월 십팔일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들이 얼마나 복받은 삶일까? 내가 얼마나 참 복받은 삶을 살아가는가? 이것을 느낄 수 있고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읽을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깨달음을 갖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표를 삼아서 방향을 정하여서 인도함을 받을 수 있는 이 삶이, 이것이 축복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편안하게, 그래서 게으름 가운데 살아가는 삶이 복받은 삶이 아니라 정말 편안한, 아니 정말 복받은 삶은 말씀을 가지고 말씀 때문에 말씀으로 위로를, 말씀으로 의미를 가지고 깨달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삶이 진짜 복된 삶이다. 시편 기자가 분명하게 시편 일 편에서도 말하지 않았습니까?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오만한 길에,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이죠. 또 하나님의 그 율법은 하나님의 성품이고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율법을 즐거워함으로 주야로 밤이면 밤마다 낮이면 낮, 낮마다 그 말씀을 meditate, 묵상하는, 곧 안에서 계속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 삶이 바로 복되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삶은, 여러분들의 삶은 복받은 삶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며 그 말씀 가운데 거하는 삶입니까? 얼마나 많은 크리스찬들이 이 복을 누리지 못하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은 크리스찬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많은 크리스찬들 가운데 하루 한 구절이라도 그 말씀 때문에 감사함을, 그 말씀 때문에 감격을, 그 말씀 때문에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모릅니다. 한 구절, 한 장이 아니라 한 구절만이라도 성경책을 펴서 읽을 수 있는, 곧 하나님을 그리워하는, 하나님을 생각하는 성경책을 읽을 수 있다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기를 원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인도함을 받기를 원하고 그 말씀이 아, 정말 꿀보다도 단다라는 것을 경험한 사람, 진정한 크리스찬이죠, 그것이. 근데 말씀에 능력도 없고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그냥 세상에서 어떻게 그냥 어, 편안하게 살아갈까, 그러한 삶의 의미와 목표를 가진 사람에게는 성경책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주일에 한번 교회 가서 목사님을 통해서 전해듣는 그 말씀 듣는 것으로 그냥 끝나죠. 그건 복받은 삶이 아니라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복받은 삶은, 정말 복받은 삶은 사슴이, 사슴이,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해하는, 하나님을 알아가고 싶은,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고 싶은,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의 죄를 깨닫고 싶고 그 죄를 회개하고 더 거룩해지고 더 온전해지고 싶은 그런 욕망을, 성령을 소유한 자, 성령과 함께 살아가는 그 성령님의 요구에 또 순종하여서 정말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 그 말씀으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진정 축복된 삶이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자, 너무나 유명한 또 많은 사람들이 암송하는 그런 시편이죠. 부족함이 없다는 삶, 이것이 인생 문제 해결입니다. 그렇죠? 우리 삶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어진다는 것, 부족함이 없이 살아갈 수 있는, 이 부족함이 없이 자족하며 모든 것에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 비결은 뭐라고요? 여호와가 목자가 되어지면 부족함이 없어집니다. 곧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분명하게 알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목자고 우리는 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양으로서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목자를 쫓아 살아가는 그 삶이 축복이고 그것이 삶의 문제가 해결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일을 우리들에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왜? 누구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참 목자로서 보내주셨고 길을 잃고 헤매이는 모든 양떼들, 양떼들이 부족함을 채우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목자가 없는 그 양떼들은 이리저리 헤매이죠. 먹을 것을 찾아.
마실 것을 찾아, 먹을 것 마실 것을 찾아서 이리저리 헤매입니다. 그러다가 약간 동물의 공격을 받기도 하고 낭떠러지로 떨어지기도 하고 상처받고, 또 좋은 초장인 줄 알고 어, 쫓아갔는데 독이 있는 풀들 먹고 또 고생하고 혹은 죽는다든지, 이렇게 헤매이는, 정말 안타깝게 살아가는 그러한 상태, 그러한 양떼들을 하나님께서 좋은 초장으로 자기 품으로 자기의 그 영역으로 인도해 주시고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목자 세워주셨습니다. 그래서 그의 음성을 듣고 그를 쫓아 살아가는 그와 함께 거하는 그 삶은 이제 만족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십니다. 모든 삶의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죠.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자, 이것은 인간의 아, 욕구, 인간의 삶의 욕구, 우리들의 필요한 것, 먹고 마시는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삶의 목적도 분명하게 세워주십니다. 왜 살아가야 되는지 예수 그리스도 통하여서 하나님의 그 길을 향할 수 있도록, 그 일을 이룰 수 있도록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신다는 것이죠. 물론 그러한 삶에 그렇게 하나님의 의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쫓아서 살아가는 그 삶이 평안하다라고, 문제없다라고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고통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좌절이 있습니다. 암흑과 같은, 그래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이러한 상태가 나온다는 것이죠. 예수 믿는다고 해서 예수가 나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내 삶에 이제 문제 하나도 없다. 잘못된 신앙입니다. 오히려 더 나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그 예수의 길을 쫓아가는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정말 죽을 수도 있는 그러한 위협 또 모험이 펼쳐진다는 것. 하지만 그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어려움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때로는 채찍을 당하고 징계를 당하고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예수님 나를 올바로 세워주시고 올바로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는 그 목자 되신 그 예수님 때문에 만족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서 오늘 우리도, 오늘 우리는 하루, 이 하루를 살아가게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목자 되어진 삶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목자가 되어지는 것을 부인하고 혼자서 이리저리 먹을 것을 찾아서 마실 것을 찾아서 헤매이는, 하나님의 의와 상관없이 그저 먹고 마시는 것을 추구하며 노력하며 부단히 살아가는 삶이십니까? 분명히 말씀드리지만은 그 삶에는 만족함이 없습니다. 채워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먹어도 마셔도 결국 채워지지 않는, 또 내 능력이 없기 때문에 어떤 사고와 위험, 재난과 아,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나 자신의 삶을 보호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길 잃은 양떼로서 또 능력 없는 양떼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목자 삼아 그의 인도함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다 내게로 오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 길이고 진리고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삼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쫓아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뜻을 가지고 같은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겠다라고 다짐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애쓰고자 하셨던, 이루고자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서 나도 살아가겠다라고 다짐하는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그런 삶이 되어질 때 그렇게 모든 것을 포기하고 다 버리고 세상을, 세상에 대해서 내가 죽게 되어질 때 예수께서는 우리들의 목자 되어주셔서, 여러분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며 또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서 받는 고통과 고난 속에서도 소망을 주시며 희망을 주시며 힘을 주시어서 내가 더욱더 더욱더 하나님 길에 설 수 있도록 가르치시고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정말 축복된 인도함을 받는, 부족함이 없는 만족이 되어지는, 또 열심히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